이, 이, 잘 돼요, 잘, 잘 돼요. 자, 오른, 오른쪽도, 오른, 오른쪽도, 오른쪽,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 아니, 안 돼, 안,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이 정도는 안 된다. 좀, 좀, 손바닥, 손, 이거 안 돼요. 손바닥으로 때릴게요. 손바닥으로 때릴게요. 잘 찰지지가 않아요. 찰져야 돼요. 찰져야 돼요. 이렇게 케찹 싸라고 갑니다. 케찹 싸라고 갑니다. 아! 좋아해. 별풍선 좋아해. 별풍선 좋아해. 별풍선, 별풍선 좋아해. 별풍선, 별풍선 존나 좋아해요. 고맙습니다. 별, 별풍선 좋아요. 개씨발놈들아. 별풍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출처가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뭐 술 깨라고요? 그러면 술을 어떻게 깨요? 개씨발놈들아 어떻게 깨는데? 개척 같은 새끼들아. 상현 별풍선 한 개. 별풍선 좋아요. 스티커 좋아요 한 개 고맙습니다. 두 개 별풍선.